아트 오 스피드 윈도우과 스피드 대결을 에이보이스는이 배너를 찍어서 페이스북에 누가 더 먼저 올리느냐 하는 게임이에요. 자, 그럼 하나, 둘, 셋을 하면 시작을 하겠습니다. 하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<laughs> 하나, 둘, 셋. <laughs> 계속 계속 해준 거예요? 뭘? 빠를 수 있었던 이유는요. 간단하게 촬영을 하신 다음에 페이스북 바로 이렇게 여기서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왼쪽으로... <목소리> 아, 윈도우 완전 빨라요. 아름니다 10만 원 벌기는 힘바네요. <목소리> 빨라요. 윈도우로 가다 타야겠요윈도우한테 많이 당했습니다. <목소리> <목소리> 어, 윈도우이 이렇게 빠를 줄 몰랐습니다. 저는 나름 되게 빠른 핸드폰 쓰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진 찍고 올리는 그 순간에 이미 다 찍어서 올려놓으셨다는 거 너무 깜짝 놀랐고요. 상당히 빠르네요. 제건 아직 올라가지도 않았네요. 페이스북에. <laughs> 인도폰. 야. 인도폰 많이 사주세요. 레디나 <머레> <응, 머레> 페이스북에 스킨 너무 느리다데그러니까 이렇게 느리거요아아니 어, 어, 어. 벌써 났. <머레>